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작입니다. 빙하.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 저는 왜 이거 안 하나 싶으셨죠? 예, 저는 지금 종교 때문에 정신이 없는데 제가 요새 이런 얘기를 듣고 다녀요. 이재명 대통령 누가 해칠까봐 겁난다. 하루하루 걱정이다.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 그리고 저 같은 애들은 드럼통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데 아, 정말 머리 비고 생각 없고 목소리만 큰 사람들의 세상 시즌투가 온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도 제 목소리 내고자 이제 영상을 켰고요. 이번 정권이 노리는 수가 뭔지, 그리고 여러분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이 이재명 대통령이 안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런 감성, 감정 따위, 근거 없는 의견 따위 필요 없고요. 저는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암살을 당하거나 암살 시도가 있었던 대통령이 꽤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하나도 몰라요. 근데 왜 걱정을 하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을 누가 노려요? 그러니까 이재명을 누가 노리냐고요. 쓸데없이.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유 없어요. 뭐 개인적인 일탈 뭐 이거 외에는 있을 수가 없고, 있어봤자 뭐 그런 사람들이 계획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습니까? 자, 미국으로 가볼까요? 미국에 뭐 예전에 케네디도 있었는데 말고 레이건 대통령 어때요? 레이건 대통령은 총을 맞은 적이 있어요. 근데 레이건 대통령이 한중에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소련의 붕괴예요. 소련을 이제 약간 그 국방비로 압박을 해가지고 붕괴를 시켰잖아요. 여러분 소련 있었으면 지금 세상 판도가 이렇지가 않아요. 자, 소련을 붕괴시켰죠. 그럼 적이 어마어마하죠. 한 기득권을 무너뜨린 거예요. 개인을 희생해서 본인의 어떤 신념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 기득권이나 어떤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진 세력이 당연히 죽이려고 듭니다. 왜냐면 그런 신념을 가진 사람은 당해낼 수가 없거든요. 협상이 안 되잖아요. 돈으로 사지지가 않는다고요. 죽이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사람을 매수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세요? 레이건 대통령이 그래서 위대한 대통령이에요. 그리고 또 누구 있죠? 링컨 대통령. 아, 벌써 지금 케네디, 레이건, 링컨 얘기 나오는데 뭐 우리 수령님, 총, 총통님 지금 암살당할까봐 걱정입니다. 이거 얼마나 개소리인지 아시겠죠? 무슨 없다 갖다 비벼요 진짜. 근데 <laughs> 그게 아니고요. 링컨 대통령은 뭘 했죠? 노예 해방을 했잖아요. 노예 해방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득권이 힘을 다 잃잖아요. 이것도 신념이에요. 본인의 신념을 국가에 전달하기 위해서 모든 걸 갖다 바친 거예요. 그래서 기득권 세력이 어마무시하게 무서워했었죠. 아, 당연히 암살하려고 하죠. 한국은 누가 있었죠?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암살 시도가 몇 번 있었냐면 세 번 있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누가 노렸을까요? 중국, 북한이요. 지금 한국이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민주주의, 그 뭐 경제, 그리고 이거 자유주의, 이거 공짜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 없었으면 이거 불가능해. 이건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럼 당연히 죽이려고 들죠. 누가? 기득권이. 김일성이 한 입에 꿀꺽 할 수 있는 거를 가져온 건데 안 죽이려고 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결론은 뭐예요? 보수에 많아요. 보수. 이 국가를 지키기 위해, 내 사상을 국가에 주기 위해 모든 걸 희생하신 분들이 누군가에 의해서 거의 살해에 대한 협박이나 시도를 당하는 게 세상이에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증거를 대라고요? 제가 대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들은 다음에 진짜 완전 빡이 천 적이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이재명 대통령은 나이프, 트럼프 대통령은 건으로 해가지고 어떤 비슷한 서사가 있었다는 희대의 개소리를 들은 다음에 제가 분노한 적이 있었는데, 왜 그러냐면, 자, 들어보세요. 헛소리 아니에요. 트럼프 대통령 있잖아요. 총 귀에 맞고 뚫어, 뚫고 지나갔죠. 그런 다음에 경호원이 덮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죠? 일어나서 손을 들죠. 손을 들고 뭐라고 합니까? 파이트. 맞서 싸우자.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나가는데 사람들이 환호를 외치죠. 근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원래 이렇게 일어나서 뭐라고 하면 됩니까? 인간의 본능을 생각해 보세요. 그 상황에 말을 하는 것 자체도 이미 보통 인간은 아닌데 I'm okay가 아니잖아요. 아, 저 괜찮아요. 이게, 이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근데 뭐라 그래요? 파이트. 이거 미친 거예요. 신념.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zealot이에요. Zealot. 광신도. 뭔가 신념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뭐라고 해요? 트럼프라고 외치지 않았어요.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예요. 거기는 개인의 이기심과 탐욕이 아니라 국가, 국가에 맞는 신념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사실은. 저는 보면서, 제가 태어나서 뉴스 보면서 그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올라오는 건 처음 봤어요. 저는 되게 부러웠어요. 저런 사람이 한국의 대통령이면 진짜 좋겠다. 뭐 트럼프가 어쩌고저쩌고 마음대로 하시고요, 그거는. 근데 이재명 예전에 그거 사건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일어나서 맞서 싸웁시다? 아, 이건 안 할게요. 어떻게 했어요? 오직 나. 나, 아, 나 잘못될까봐. 야, 부산? 아, 지방 의료, 아, 갖다 버려. 헬기! 헬기 빨리 띄워. 가가지고 국민들 다 보는데 그거 본 국민들이 어떻게 돼요? 지역 간의 분열, 의료 분열, 부산에 대한 의료 불신. 제 말이 틀려요? 이거 댓글을 다세요. 틀렸다고. 댓글을 다시라고요. 뭐가 틀렸는데요? 단어 자체가 달라요. 태도 자체가 달라요. 안 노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득권을 건드린 사람만이 그런 시도를 당해요. 트럼프가 어떤 일을 하고 있죠? 트럼프 지금 일단 중국 가라앉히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은 완전 정치인 그 족보가 아니에요. 원래 돈 벌던 사람이잖아요. 기존에 정치하던 세력도 있잖아요. 그리고 바이든 측도 있고, 어마어마한 이쪽에 돈이 얼마 아시잖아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란, 이슬람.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은 항상 위험하긴 한데 어쨌건 중국을 그 정도로 때렸으면 위험하죠. 거의 보면은 중국이나 아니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위협을 하면은 거의 암살을 당하거나 암살 시도가 있어요. 어떻게든 간에. 물론 이번에 그 시도는 개인의 일탈이라고 판단을 해버렸지만 거의 그런 수순이에요. 즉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가 집단을 외치면서 지극히 개인적이고 굉장히 비열한 짓을 많이 합니다. 역사가 모든 걸 증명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돈에 미쳐있죠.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재명 정권이 하고 있는 일이 무슨 기득권을 건드리는데요? 아, 부자 것을 뺏어서 우리에게 주지 않냐? 그러니까 멍청하다는 거예요, 제 말은. <laughs> 여러분 지금 부동산 규제가 왜 나왔다고 생각하세요? 부자들 집은 여러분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절대 못 사요. 왜? 이번에 대출까지 막았거든요. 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 예전에 베네수엘라에서 했던 건데 제가 뇌피셜 한번 써볼게요. 이건 뇌피셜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방법이 없어요. 자, 일단 부자 집이랑 서울에 있는 집을 다 폭등을 하게 둬요, 그냥. 그런 다음에 기본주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들으면서 어? 완전 헛소리 같진 않은데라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왜냐면 지금 이 나라가 그 정도로 망가져 거의 또라이예요, 지금 이 나라 상태가. 그러니까 아예 일반 국민이 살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두 가지만 하면 돼요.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 대출을 막을 것. 그런 다음에 기본 주택을 줄 테니까 기다려라. 그러면 투표를 누구한테 하겠어요? 야, 내가 선착순으로 지어서 기본 주택을 줄게. 한 달에 싸게 줄게. 왜 월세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국가가 아니면 주거가 해결 안 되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뇌피셜 맞아요. 뇌피셜입니다. 근데 이거 베네수엘라에서 했던 거고요. 인기가 엄청났어요. 그래서 국가 재정이 완전 거덜이 났거든요. 집을 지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집값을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출 규제만 해가지고 집을 못 사게 하는데 일부 지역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주춤해, 주춤해진다는 그런 뉴스 나올 거예요. 주춤해지는 지역도 나오고 알고 있는데 저는 한편에 약간 소름 끼치는 거예요. 자꾸 지금 사회가 계속 변해가니까 법도 다 바꾸고 있고 너무 중국 쪽으로 가고 있고 북한 쪽으로 가고 있고 이러니까 미-, 미국은 멀어지고. 그래서 야, 이거 기본주택 개념 옛날에 했던 거 꺼내는 거 아니야? 그러면 기본소득, 기본주택, 기본에너지, 기본연금 이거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럼 사회주의 국가로 가는 거예요. 그럼 기득권을 뺏은 게 뭐가 있는데요? 그냥 국가 전체를 희생시키는 거예요. 부자들은 계속 부자예요. 해외로 나갈 수도 있고 여기서도 부자예요. 근데 뭐가 위험하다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해악질할 것 같은데요? 역사를 모르시는 거죠. 누군가 암살을 시도할 정도냐면 이 사람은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탐욕스럽거나 야비하거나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신념으로 둘러싸인 사람이어야 돼요. 거의 그런 사람이 암살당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욕심만 내는 사람은 암살당하진 않아요. 그냥 그 안에서 서로 싸우다가 차례가 바뀌거나 뭐 알아서 쫓겨나거나 사고를 치거나 이러지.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신념이 있는데요? 무슨 신념이 있는데요? 돈 퍼주겠다? 아니에요. 말을 바꾼 적이 하도 많아가지고 전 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전 절대 그럴 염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그때 있었던 그런 사건 사고도 사실 할 말은 많지만 뭐 어쩌겠어요. 세상이 이미 받아들이고 지나간 일인데. 그래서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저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회는 어, 여러분이 좀 많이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아직 부자들은 멀쩡해요. 예, 그리고 다 선택을 하고 있고, 여러분 이민 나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죠. 부자들은 이민을 나갈 수도 있어요. 빠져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다 봉쇄하는 데까지 오래 걸려요. 중국처럼 봉쇄하는 데는 굉장히 오래 걸려요. 왜냐면 한국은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자들은 지금 멀쩡히 잘 살고 있고 자산가치 올라가고 있고, 자, 주식이 올라가죠. 누가 많이 먹을까요? 여러분이 많이 먹겠어요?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부자들이 많이 먹겠지? 뻔한 거예요. 근데 다 거기 쳐다보고 있잖아요. 왜? 인정은 안 하고 있지만 돈에 미쳐 있으니까. 난 아니거든요. 말했잖아. 돈에 미쳐 있는 건 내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에요. 완전 미쳤다고요. 그럼 집값 이제 어떻게 잡을 건데요? 이번에 대출 규제하고 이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이제 그런 시장으로 가고 있지 않다니까. 이건 제 영역이잖아요. 그럼 남는 건 뭐예요? 그쵸? 이 사실이죠. 이재명을 지지해야 되는 거 원래 부자들이고요. 서민이랑 중산층은 미친 짓을 한 거예요. 사실은 제가 봤을 때. 내려갈 거예요. 기본이란 단어? 그리고 기본 안에 기본주택 나오면 진짜 이건 기가 막힐 텐데, 어쨌건 저는 부탁드리는데 어떤 국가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신념을 가진 역대 대통령들이랑 좀 비교 좀 이상한 거 짜맞춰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상화 같은 거. 북한스러워요. 팩트가 아니잖아요. 팩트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좀 맞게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술, 담배 안 하는 거 혹시 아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절대 안 하는 게 술, 담배, 마약이에요. 이거 안 합니다. 그 하게 생겼잖아요. 한국은 이게 중요하잖아요. 어때 보인다. 말을 어떻게 한다. 그냥 항상 고객 마인드, 고객이 왕이다. 나한테 맞춰라. 그렇게 돌아가는 게 국가가 아니잖아요. 그럴 거면 일반인들이 다 정치해버리죠. 뭐 이미 다 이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저도 참 할 말은 없는데 씁쓸합니다, 여러분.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여러분 지금 대비 잘 못하고 이제 선택 잘못하시면 진짜 거지 됩니다. 기본 주택에 살고 싶으세요? 여러분 생각이랑 많이 다를 텐데요. 근데 그때 가면 돌이킬 수 없겠죠. 그리고 기본 주택이 갖고 싶어지면은 이제 투표도 정해지겠죠. 전부 다 국가 돈인데 어떻게 될까요? 참 암담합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